안녕하십니까. 슬로우파의 해리맨입니다. 오늘은 요즘 다시 조용히 인기를 끌고 있는 자산이 있습니다. 바로 그게 개인 투자용 국채인데요. 특히 올해부터 새롭게 등장한 오 년물 상품 때문에 이게 시장의 관심을 다시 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개인 투자용 국채가 왜 다시 관심을 갖고 있는지, 또 오 년물의 수익률이나 경쟁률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사람들에게 맞는지 이 부분을 한번 같이 공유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그 주식시장도 굉장히 불확실성이 높고 금리 변동성도 높아지고 있고 부동산 규제와 조정이 일어나고 있고 환율도 굉장히 변동성이 커지고 있죠. 그러면서 자산의 안전성이 요구가 증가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결국 포트폴리오 관리 측면이나 안전성, 특히 은퇴나 파이어족들한테는 그 확정 수익과 안정성, 그 다음에 그 세금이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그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런 시장 분위기에서 예금만으로는 만족이 안 되기 시작했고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국채, 개인 투자용 국채를 다시 보기 시작했는데요. 일단 개인 투자용 국채의 특징을 한번 말씀드리면 정부가 발행해서 안전성이 최상이고 어, 특히 개인 투자용 국채는 만기 일시 지급 구조입니다. 그래서 복리 구조이고 표면 금리뿐만 아니라 정부가 가산금리를 일부 제공하고 있고요. 또 일반 채권과 달리 십사 퍼센트 분리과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과세 대상과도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전용 계좌에서 운영을 하고요. 물론 약간의 단점이 있긴 하지만 중도 환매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렇게 조금 장점이 있는 거에 비해서 좀 관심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 이유가, 어, 기준금리가 좀 너무 낮았습니다. 그리고 만기 선택지가 십 년, 이십 년만 존재해서 너무 길었죠. 이게 초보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 조금 부담이 가는 측면이 있었고요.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환매, 중도 환매는 가능했지만, 어, 일 년 이상이 돼야 되고 또 단리, 복리가 아니고 단리로 환매하게 되고 분리과세 세제 혜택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냥 예금 넣는 게 낫겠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죠. 그리고 구조도 조금 어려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용 계좌를 만들어야 하고 청약 구조도 그 한 달 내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일정 그 기간 내에만 청약을 할 수 있기도 해서, 어, 상품 자체는 좋았지만 시장의 관심을 많이 얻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오 년물 만기 상품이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 년물 채권 특징을 보시면 기존의 가장 큰 단점인 만기 십 년, 이십 년이 아니라서 이 부분이 해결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어, 이 예금 금리가 계속 떨어지면서 예금 대체 수요가 폭발했습니다. 그래서 어, 세제 혜택, 그 다음에 확정금리, 복리 이런 부분이 어, 예금보다 더 낫다는 선호도가 증가하기 시작했고요. 또, 또 투자자 접근성이 증가했습니다. 기존의 사공오공의 은퇴 준비자뿐만 아니라 이공삼공들도 아, 이 정도면 해볼만 하다고 그 접근성이 증가됐고, 결과적으로 첫 청약부터 경쟁률이 폭발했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삼월 달에 첫 출시를 했는데 모집 금액이 천이백억 원이었는데 청약이 천오백육십억이 몰리면서 경쟁률이 일 점 사오 대 일로 초과 청약 완판이 됐습니다. 물론 그 뒤에도 어, 몇 번씩 완판 사례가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가끔씩 변동성이 전, 존재해서 시월이랑 십일월에는 일부 그 경쟁률이 떨어지기도 했지만 어, 이 부분은 아무래도 그 주식이랑 부동산 분위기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의 수요에 따라 달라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시장의 관심이 이 오 년물이 등장하면서 굉장히 촉발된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부활한 또 하나의 이유는 바로 금리 상승입니다. 국채는 기본적으로 표면금리, 가산금리, 복리 이 삼 단계 구조인데요. 이 금리가 괜찮아지면서 구조적 장점이 확 살아난 겁니다. 그 십일월 지난달 금리를 보면 오 년이 이 점 칠에서 이십 년물까지 이 점 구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여기에 정부의 가산금리가 영 점 삼에서 영 점 칠까지 이렇게 배치가 되면서 총 금리는 연 삼 점 영삼에서 삼 점 육사까지 올라가게 됐습니다. 그럼 이걸 오 년 복리 금리로 보면 만기 총 수익률은 십삼 점 칠삼에 삼십삼 점 이삼, 팔십오 점 이삼까지 총 수익률이 되는데, 요거를 연평균으로 다시 나눠보면 복리니까요. 나눠보면, 어, 오 년물은 이 점 육, 그 다음에 십 년물은 이 점 구, 그 다음에 이십 년물은 연 삼 점 이사까지 평균 금리가 올라가게 됩니다. 세후 이 정도의 금리는 같은 예금 대비 이자율이 낮지 않고 금융소득세인 이자 배당소득세가 분리과세가 되죠. 그래서, 어, 굉장히 또 매력적인 숫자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 년물은 예금 대체에 확실한 대체제가 됐고요. 또 단기인데도 복리가 붙는다는 점, 그 다음에 십 년, 이십 년물은 장기 계획을 수립하면서 또 확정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또 그 장점이 있긴 하죠. 근데 사실, 어, 이십 년물은 장기 안정성을 가져가긴 하지만 개인에게는 굉장히 너무 긴 기간이죠. 중간에 채권을 매각할 수도 없는데. 그래서 처음 시점에 십 년물, 이십 년물이 두 가지가 나왔을 때도 이십 년물은 계속 경쟁률이 일 대일을 미치지 못했고 십 년물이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또 십 년물도 굉장히 좀 그 긴 기간이다 보니까 인기가 점점 사가, 사그라들었고요. 그래서 오 년물이 나오면서, 어, 다시 인기를 끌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요 오 년물 위주로 그 경쟁률이 높아지게 된 원인이죠. 그래서 이런, 이런 그 숫자들을 봤을 때, 어, 이거는 역시 파이어 준비하시는 분들이 오 년물 같은 경우에, 어, 오 년 뒤에 내가 은퇴한다, 이런 계획을 잡을 때 확정적인 그 금액과 수익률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한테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장기 안정성을 원하는 사람들한테도 물론 십 년, 이십 년뿐만 아니라 오 년 정도의 장기 안정성도 충분히 가져갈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십 년물이든 십 년물이든 오 년물이든 이자가 한 번에 복리로 해서 나오죠. 그런데 그 금액이 굉장히 클 수 있는데 이런 부분이 종합과세, 이자 배당소득이 분리과세 된다는 점에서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개인 투자용 국채는 어, 다음 다섯 가지 순서가 맞아떨어지면서 다시 인기를 끌게 된 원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의 안전자산 선호가 증가됐고요. 그 다음에 금리가 그 상승되면서 구조적으로 장점이 회복됐고 또 오 년물이 등장하면서 접근성이 대폭 확대가 됐습니다. 또 첫 출시 때 이런 점이 관심을 끌면서 경쟁률이 폭발했고요. 계속 세제 혜택 십사 점, 아, 십오 점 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에 대한 분리과세가 계속 유지가 됐죠. 그래서 예금보다 조금 더 나은 확정금리를 원하시는 분들이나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피하고 싶으신 분, 그 다음에 예비 파이어나 은퇴 준비자처럼 어, 한 오 년 정도의 안정적 자산을 향후에 그 준비하고 싶은 분들한테 또 관심을 갖게 되고 위험을 크게 지고 싶지 않으신 분들, 또 포트폴리오의 일부 안전자산을 갖고 싶은 분들한테도 좋은 추천 사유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 년 분들한테 유리하게 작용을 했습니다. 즉 안정성, 그 다음에 절세, 확정수익, 복리 이런 조합을 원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설계가 됐죠. 정리해보면 개인용 국채, 개인 투자용 국채는 원래가 어, 구조가 매우 좋은 상품이었지만 금리와 만기 때문에 한동안 묻혀 있었고 이런 상황들로 인해서 어, 다시 한번 관심을 끌게 되고 개인 투자용 국채는 충분한 기회가 될 수 있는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요 개인 투자용 국채 어, 미래에셋증권에서는 현재 판매만 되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지금 판매를 하고 있지 않고요. 그래서 한번 거기에 자세히 들여다보시고 투자의 한 일부의 비중으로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슬로우파이어의 해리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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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na, na. Everything feels light with you.